오늘은 2024년 3월 23일 아침입니다. 우리 감자밭이고요. 밑에는 그 배추 심고 봄배추 심고 지금 부직포를 씌워놨고요. 저쪽 밑에 보면은 그 양상추가 심겨져 있는데, 저거 참 잘 자라요. 그 영하 6도 폭설 그대로 노지에 심었는데 쌩쌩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감자 밑에 뿌리가 얼마나 나왔는지 내일 10일 되면 한번 보도록 하고요. 여기는 우리 고추 모종을 키우는 하우스입니다. 하우스 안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까 이미 이불은 벗겨놨고요. 지금 현재 부직포하고 비닐만 있는 상태예요. 안에 온도 좀 한번 보겠습니다. 이불 벗겨놓고 잠깐 갔다 왔더니 그새 벌써 15도가 넘었네요. 나머지 다 열어야 되겠어요. 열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열면요. 짜잔. 우와, 밤새 잘 잤습니다. 그러네요. 이렇게 양쪽을 쭉 열어갈 겁니다. 우리 고추 지금 파종 45일, 가식 28일 됐습니다. 자, 한번 둘러보면요. 확 벗겨놓고 나니까 굉장히 좋죠. 그리고 안에 습기가 차 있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습기가 차 있을 때는 먼저 남쪽 문을 개방하고요. 개방하면 감자밭이 이렇게 보이죠. 여기에. 그리고 밑에 이 스티로폼 있는 거를 제거해줘야 안에 습기가 밑으로 확 다 빠져요. 지금 이 안에 있던 습기가 다 빠져야 되고 양쪽에 물이 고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잠깐만 열어놓으면은 습기가 빠질 거고요. 금방 빠지고 나면 다시 닫아요. 밑에만 닫아놓고 남쪽 문은 개방해 놓습니다. 지금 현재 아래 실내 온도가 거의 18도 정도 되기 때문에 남쪽 문을 일단 먼저 개방합니다. 남쪽 문을 개방해서 밤새도록 하우스에 갇혀있던 이 고추한테 신선한 공기를 넣어줘야죠. 자세하게 한번 둘러보면요. 여기는 칼탄에이스예요. 조금 덜 매운 건데 굉장히 잘 자랐죠. 여기 이렇게 작은 거는 한쪽에서 좀 좋지 않은 거 모아놨던 건데 가운데 들어갔더니 지금 같이 자라고 있고요. 그 다음에 쭉 지나가지고 싹 색깔이 달라지죠. 딱 색깔이 달라지는데 여기가 순돌이와 대건이에요. 순돌이와 대건이는 확실히 커요. 와, 기대됩니다. 올해 제가 처음 재배하는 품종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쫙 가면은 여기 또 달라지잖아요. 여기는 칼라킹이라고 서울대에서 시험 재배하는 거예요. 요거, 그 다음에 이쪽에 막강 트리플 X가 있고요. 대과 종이 엄청 매워요. 그리고 어쩌면은 빠르면은 보름에서 20일 이내에 본밭으로 나갈 극조생 세븐스타입니다. 현재 하우스 안의 온도는 밤에는 온도를, 지금은 밤 온도를 한 12도까지 내려가게 맞추고 있습니다. 원래 15도 이하 떨어뜨리지 말라 그러는데 밤에 온도가 조금 높으니까 약간 웃자라는 것 같아 가지고 한 12도 정도로 맞추고요. 15도 세팅해 놓으면 한 12도 올라가니까 그 정도로 맞추고, 물은 이틀에 한번 푹 주는데, 푹 주고 나서 꼭 덮을 때 이렇게 이제 상토가 보송보송해질 정도로 해가지고 덮는 게, 아침에 보면 이렇게 상토가 이렇게 말라 있어야지, 이게 축축하게 돼 있으면 웃자라고 또 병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온도 관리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물 관리도 그렇고, 이거는 굉장히 민감해요. 민감해 가지고 조금 추워도 그렇고 아주 그냥 너무 뜨겁게 키워도 그렇고, 지금 이런 데 보면은 지금 여기도 보면 지금 바삭바삭 말라 있잖아요. 이렇게 바삭 말라 가지고 이렇게 놓고 한 11시쯤 돼 가지고 일단 마른 곳에 일부 물을 주고, 그러고 나서 이제 낮 기온이 어제 같은 경우는 27도까지 올라갔어요. 하우스 안의 온도는 30도는 기본 넘어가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게 순식간에 말라요. 마르기 때문에 아마 오늘부터는 어쩌면은 11시쯤 해서 매일 물을 푹 줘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절대 오후에는 약간 말라도 약간 쓰러지기 직전까지 말린 다음에 덮고요. 오늘은 주절주절 하우스에서 둘러봤습니다. 감사합니다.